채빈아, 어디야? 언제 와? 나 도착했어. 어디야? 설마 자고 있는 건 아니지? 네가 오늘 아침에 약속 미루자고 해서 나 지금 온 거잖아. 아유, 또 자? 이거 보면 꼭 연락 줘. 여보세요? 언제 와?
나 지금 일어났는데 어떡해?
야, 우리 세 시까지 만나기로 했잖아. 지금 세 시 반이야.
늦을 수도 있지 뭘 그래.
아, 나 지금 삼십 분째 기다리고 있잖아.
아, 미안 미안. 얼른 갈게.
아, 뭐 하다가 늦는 건데? 너 지금 뭐 해?
나 지금 준비 중인데.
아, 나 지금 춥단 말이야. 빨리 와.
진짜 미안. 빨리 하고 갈게.
약속 시간에 맨날 늦는 친구 때문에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. 늦는 것도 한두 번이지 제 시간은 뭐 시간도 아니냐고요. 그리고 약속 시간에 늦는 것도 늦는 건데 자기가 약속 시간을 밀어놓고 제 시간에 오지도 않고 아예 약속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, 아, 진짜 답답해 죽겠어요.
현대사회에는 약속 시간에 늦는 친구 때문에 승주 씨처럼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죠. 이러한 이들로 인해 많은 분들이 불편을 겪게 되는데요. 몇 가지 방법으로 이런 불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친구를 기다려보거나 그래도 친구가 오지 않는다면 매몰차게 가버리는 것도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
다음 이 시간에 계속.